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복주며 약속하신 주의를 주셔서 오전 예배 마치고 오후 예배로 아버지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멘.
귀한 시간에 아버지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아버지 믿음교회와 살롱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좋은 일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귀하신 김덕순 목사님 아버지 오후 예배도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으로 통하여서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문제는 해결받게 하시고 귀한 아버지 하나님 아픈 자들은 아버지 하나님 어루만져 고침을 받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우리 귀한 전 목사님 아버지는 축복하고 축복하소서. 오장육부 사지백체의 아버지 다 어루만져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만병통치자입니다. 만병통치자 하나님께서 아버지 고쳐주옵소서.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고치고 고쳐서 전세계 복지방송이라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귀하고 복된 자입니다. 아버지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시고 세계 복지방송이 세계로 나가서 하늘나라 확장되는 방송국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아버지께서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사용되어지는 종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어루만져 주옵소서. 고치소서. 하나님께서 고쳐서 아버지 하나님 옛날과 같이 펄펄 날아다니며 아버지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고 축복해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귀한 장로님 건강으로 붙들어 주신 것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장로님 아버지 묶이고 얽히고 설킨 것 하나님 풀어주옵소서. 하나님 살아생전 아버지 하나님 풀어주시고 좋은 일 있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일전도사님 또한 아버지 강도사님 하나님께서 축복하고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귀하고 복된 자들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귀한 종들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차집사님을 축복하소서. 아버지 어루만져 주옵소서. 병나물 입은 자가 되게 하시고 귀한 아들 통하여서 가정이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을 축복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부르고 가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 탄핵으로 아버지 전 세계 각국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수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고 축복해 주옵소서. 고난이 유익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세운 윤 대통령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고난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더더욱더 좋은 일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여서 일하는 아버지 하나님 큰 일꾼으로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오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야 간의 다툼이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합력하고 선을 이루며 아버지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여야 간에 아버지 하나님 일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대한민국 주님께서 아버지 사랑하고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다시는 피비린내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분쟁 전쟁이 없는 나라를 하나님 막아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네 주변에 아버지 하나님 죽어간 영혼 많고도 많습니다. 내 교회로 아버지 하나님 불러 모아서 이 지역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지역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